오늘은 알리에서 도착한 랜덤 여덟 개 개봉해 볼 겁니다. 따로따로 주문했는데 그 통관에서 요렇게 한 봉 해가지고 집으로 배송돼 갖고 왔거든요. 요 개봉해 볼게요. 요거는 제가 알리 그 친구 추가 맺고 끊고 하면 삼 달러 쿠폰 받을 수 있다는 거 정보 공유해 드렸는 거 그걸로 구입했거든요. 어떤 거 왔나 한번 볼게요. 다 무료 배송 하나씩 주문했습니다. 오, 이 하여튼 요렇게 왔고요. 자, 여기도 세 개. <laughs> 그쪽에서 발송은 따로따로 다 했는데 그, 어, 국내에서 아니 중국 그쪽에서 세관 신청, 신고하는 거기에서 요렇게 묶음으로 해서 하나로 우체국 택배로 발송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삼 달러 할인해가지고 국내에 만 오천 원짜리는 음, 대충 한 팔천 원 정도에 구입이 됐고요. 그리고 국내 만 삼천 원짜리는 한 팔천 원, 만 천 원, 팔천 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 한, 하나씩 개봉해 보겠습니다. 뽁뽁이 부자 될 것 같아요. 국내에서는 만 오천 원 판매되는 거 알리에서 무료 배송으로 거의 만 삼백 원? 만 천 원 조금 안 되게 주문을 했고요. 요거 아마 지금 또 알리에서 할인, 알리 팝마트에서 할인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청구 할인 기간에 같이 진행될지는 모르겠어요. 여기 라부부 다섯 개. 음, 더 주문한 것 같은데 왜 이거밖에 안 왔지? <laughs> 그리고 인스팅트 토이 한 개.
그리고 아우, 이 베놈이 좀 매력적이라 가지고, 아, 요거 한 개 무게는 달라요. 얘네들도 무게 좀 다 다르거든요. 자, 요 개봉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자. 아, 라부부 어떡해. 무거운 게 없어요. 하하, 무거운 게 없어. 이건 어차피 제가 청구 할인 들어가면 홀박스 살 거라 가지고. 아, 과연 뭘까? 아, 가벼워. 뭐지? 카드 한번 볼까? 이 제일 못생겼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 안 뜯고 싶은데. 이 랍, 이거는 캐릭터도 없어요. 아씨, 이건 기분 나빠서 안 뜯을래. 뭐야, 캐릭터도 없어. 씨. 아, 미친 거 아니에요? 아, 아니야, 아니야. 이제 착한 말. 착한 말. 아이고, 라부부 왔어요. <laughs> 아, 아무리 홀박스 산다 해도, 아, 저 뭐야, 저거. <laughs> 이거 왔고요. 한번 개봉 착하게 해볼게요. <laughs> 아우, 요거 악어 모양인가요? 요 파란색 악어 모양이, 어머, 막 떨어지네. 마느다. 이거는 뭐지? 이거는 캠핑을 안 다녀봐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네. 아, 요거는 바구니? 에다가 요거는 화로? 음, 요렇게. 아이고, 요거는 개네. 이거 악마, 초콜릿에도 저렇게 악마 모양으로 생겼는 거 요렇게 했고요. 뭐 불 들어오고 이런 건 아니고. 그다음에 아, 이거는 그건가 보다. 우리 그, 그, 뭐 안에 넣는 상자 같은 거, 밥상도 하고 캠핑 가면 그런 건가 봐요. 어, 뚜껑도 있어. 어, 이거 퀄리티는 좋은데, 하, 저 뭐야. 어. 이건 지모모. 어, 이거 딱 맞아. 어.
이렇게 해서 어, 요, 여기 뚜껑을 닫고 이 안에다가 뭐 집어넣고요. 이거 그 탁 하면 접히는 거 그건가 보다. 이제 다이소도 팔던데. 시계 아홉 시 이십사 분. 그러니까 아직 잘 시간이네. 아침 아홉 시 이십사 분 자야지. <gasps> 모기향. 라부부 모양의 모기향. 빨간색 있어. 어, <laughs> 요렇게 꼽나봐요. 어, 중국은. 어, 우리나라는 요렇게 꼽잖아. 어, 귀여워. 이렇게 모기향도 요렇게 놓고요. 네, 봉다리에는 지모모가 있나봐요. 에휴, 귀여워. 와, 이거 그거 꺼내야 돼. <laughs> 팝핀 꺼내갖고 와야 되겠다. 아, 요거 팝핀에 있는 라부부. 요거는 요번에 신상 나온 라부부 크기거든요. 어, 얘 비계해도 되겠다. 이렇게 누워도 되겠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음, 이렇게. <laughs> 아, 요 팝핀, 라, 팝핀의 라부부는 무조건 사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거는 스컬판다. 어머, 요것도 귀여워. 어머, 요렇게. <laughs> 아, 크기, 어, 앙증맞다. 이렇게 비교. 이렇게 놔두고. 이것도 무게가 좀 다르긴 한데, 제발 달라야 될 텐데. 나를 실망시키지 마. 아, 다르다. 어, 이거는 뭐지? 어, 잠깐만. 지금, 잠깐만. 여기 없는 거죠? 아, 아니다. 아하, 나 또 시크릿인 줄 알았네. 시크릿은 아니고, 만두맛, 타이코코. 요거는 의자. 요 까만 털 있는 의자. 요렇게 놔두고요. 여기는 나무를 심나봐. 아, 순간 시크릿인 줄 알았잖아. 카드는 요거. 만두. 어, 여기는 이제 하나밖에 안 들었어. 아유, 귀여운 만두. 만두. 어머. <laughs> 작은데 퀄리티 좋아요. 퀄리티 좋아.
얘는 이거 혹시 야광 아니겠죠, 이거? 음, 야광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요거 움직이고요. 금색 돼 있는데 완 진짜 싼티나는 플라스틱 느낌 아니에요. 이거 이거는 그냥 뭐지? 일단 놔둬보고. 이거는 등받침인가요? 받침대 뭐 그건가? 아우, 빨리 좀 나와봐. 언니 이 배속 해버린다. 요거는 정원 가꾸는 건가 봐요. 쏙 들어가. <laughs> 어, 쏙 들어가. 어머, 어머, 요렇게 딱 돼 있고, 그 다음에 어, 설마 이게 이것도 여기다가 꼽아도 될 것 같은데. 아, 이런, 이렇게. 아, 이게 그거구나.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요거는 삽하고 저 땅 파는 거 그건데 이것도 퀄리티 좋아요. 아휴, 소품 너무 많다. 마지막 무게 달라요. 아, 다르다. 다른 거다. 아유, 다른 것만 와도 좋다. 이렇게 살 때는. 자, 요거 왔거든. 어머, 이거 그거다. 호랑이 받침대. 이거. 어? 잠깐, 잠깐. 이거 시크릿 맞죠? 아, 소리를 지를 수가 없네, 이거. 어우, 중복 괜찮아. 아우, 중복 괜찮아. 뜯어, 뜯어줄게요. 이거 중복부터 먼저 뜯을게요. 갑자기 기분이 막 좋아졌어요. 잠깐, 중복 뜯어야지. 아, 갑자기 기분이 막 좋아졌어. 어, 너무 좋아졌어, 기분이. 어, 요거는 소품이 너무 많아요, 진짜. 아, 이거 어쩌을까? 어, 이것도 괜찮네, 생각보다. 저는 중복이고 라부부가 없어가지고 궁시렁 됐잖아요. 근데 그거, 저 뭐지, 하려면 이것도 있어야 될 것 같아. 어머, 그 타공판 그거다. 벽에다가 딱 해가지고 타공판 있잖아요. 거는 거. 이거 좀 창고 같은데 거는 거. 어, 이것도 괜찮네. 괜히 욕했네. 아, 나 중복 나와서 급 기분 나빠가지고 이거 개봉 안 한다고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트판 있고요. 그리고 근데 이거 어떻게 걸어? 아, 어머 세상에.
어머, 이거 라부부 웬만하면 신상 나와도, 어머, 디무도 신상 사야 되는데. 아, 이거, 이거는 사야 돼. 요렇게 해서 딱 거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헉, 어머, 언니가 욕해서 미안해. 이불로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너무 낮네. 높은 데 걸까? <laughs> 너무 괜찮다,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걸어가지고 요런 거. 나머지 나 이거 진짜 뜯어야 되나? <laughs> 아, 퀄리티는 진짜 좋아요. 이거 진짜 도끼 퀄리티 진짜 좋아. 근데 이건 어떻게 걸지? 그냥 이렇게 거나? 음, 하여튼 요거 있고요. 헬멧 있고요. 헬멧 이거 안 움직이나? 어, 이것도 움직여. 어머, 나 한번 써볼래? 어머, 머리가 커 안 들어가. 근데 얘 누, 누굴 씌워? 설마 얘한테 들어가나? 이것도 안 되네. 헬멧 좀 머리 맞는 거 해주면 안 돼? 그 헬멧 이거, 아, 이거 도끼 여기다가 꼽나 봐요. 씨, 안 돼, 말고. 어우씨, 너무 많아. 이거, 이거. 이거 그거 뭐지? 선풍기 그거 그 바람 돌리는 거 찬바람 안에는 안 돌아가네. 이렇게 있고요. 이만큼 있어요 지금. 술도 있고 책도 있고 뭐도 있고. 어머, 책도 있고. 아, 이거 나 안 뜯을래. 어머, 이거는 얘 거 아닌데. 얘 거예요. <laughs> 얘 건 줄 알았네. 이거 시크릿. 어머, 이거 어떡해. 나 중복 왔다고 욕할 뻔. 이거 시크릿인데 요거 예쁠 같아. 아까 전에 저 누구지? 악마 요 안에 있는 거 예쁠 같아요. 소파 있고요. 그리고 저 시크릿 맞지? 설마 설레발 아니지? 요거는 호랑이 밑에 까는 거. 어? 꼬리 까는 거. 이거 냉장고 같은데 타이코코 설마 열려있는 거? 오호, 열려. <laughs> 어머, 근데 뚜껑이 왜 이래? 아씨, 뽀라져 있어요? 이거 뽀라져 있어. 근데 음, 뚜껑은 원래 열 수 있게 돼 있는데 꼬리가 여기 안에 꼽혔어요. 아니면은 요 안에 구멍이 있거든. 그러니까 파손되는 거 맞는 것 같아. 요거는 제가 알리에다가 문의하겠습니다. 냉장고 열리고요. 이렇게.
음. 아이고, 라부부, 귀여운 라부부. 얼굴 크기가 거의 비슷해요. 이렇게 있고, 어머, 손, 어머, 어머, 미안. 퀄리티가 작은데 색이 너무 이뻐. 인쇄가 정말 잘 됐어요. 발가락하고 전부 다. 이렇게 있고, 책에도 이렇게 인쇄 다 돼 있고요. 뭐 이거밖에 없어요. 그냥 뭐 시크릿을 뽑아서 좋긴 좋은데 뒤에 특별한 건 없다. 그러니까 냉장고가 파손됐다, 뭐 그 정도입니다. 책은 요렇게 꼽아주면 되고. 아, 끝났는 게 아니네. 어머 세상에, 시간 너무 많이 잡아먹었네. 이거 바로 해볼게요. 아씨, 나 카드 봐버렸어. 아씨, 나 이거 싫은데. 아, 나야 완전 싫은데. 아, 별로 안 뜯고 싶은데. 자, 다음. 요거는 좀 가벼워요. 쟤보다. 아씨, 다행이다. 아, 얘만 뜯어야지. <laughs> 아, 멋져. 설마 또 시크릿? 어, 아니네. 어우씨. 아, 이거 반반, 반반, 반반 치킨 너무 괜찮다. 아, 요거 만 삼천 원에 사긴 좀 그렇고요. 알리에서 사기니까 좋은데 약간 무게감 있고요. 요쪽은 유광, 이쪽은 무광인데 어, 멋있다. 색깔이 진한 보라색 있잖아요. 펄 들어가는 보라색인데 그라데이션 싹 돼 있어요. 이쪽 가을수록 좀 어두워지고. 어, 나 여기 자 얼굴 나올, 나와 이게 인사해야지. 이렇게. 어, 이거 멋있다. 어, 이렇게 돼 있어요. 뒤에도. 어, 다행했어요. 아, 좀 못생겼는 건 안 뽑을 거고요. 이것 좀 무겁거든요. 인스팅. 어우, 무거워, 무거워. 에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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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천사? 천사? 얘는 뭐지? 얘가, 얘인가 봐요. 안에 뭐지? 아, 안에 뭐, 이건 흔들면 소리 들리겠는데? 어, 뭐 이렇게 있고요. 손 움직이고. 다행히 뭐 냄새는 좀 나는데, 음, 예뻐요. 발도 움직일 건데? 어, 발도 움직이고요. 빠질까봐 겁나네. 이 발 사이에 뭐 티 나오겠는데? 어이씨, 발 이거 빠지는 거 아니겠지?
바보 잘못 써. 이렇게 팔, 다리 움직이고요. 입은 안 움직이고. 뭐 인스팅트토이는 매력 있긴 매력 있어요. 이거는 야광인가? 이거는, 이거는 또 야광 아닐 것 같은데. 하여튼 요렇게 알리에서 구입한 거 다 도착을 했습니다. 아, 못생겼는 건 안 뜯었고요. 요거는 아주 마음에 들고 시크릿 터졌는데 여기 문구 사줬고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까지 할게요. 끝.